와, 맛있겠다. 이건 십이만 원.
미쳤네 저거.
좋은 일 가득하시기 바랍니다. 나 진짜 싫어 이거.
아, 이렇게 어, 왜 줄여 줄여?
건들지 마. 엄마, 뭐야? 왜 이래? 아 진짜! 하지 마세요. 와, 너무 이쁘다. 안녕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오늘 새해여서 아주 깨끗한 곳에 와 있습니다. 평창에 있는 별내림 계곡 캠핑장 씨 식스 사이트에 왔습니다. 미세먼지가 진짜 심했어요. 맑은 공기를 많이 많이 마시고 갈 거예요. 지금 보니까 여기 앞에 계곡이야. 화목난로는 없어요. 미니멀한 세팅으로.
근데 이거 미니멀이 아닌데?
<laughs> 미니멀인데 차는 꽉 찼어요. 아, 아 맞다.
삽을 요번에 하나 샀거든.
너무 우리 식탁, 식탁 만들래?
어, 어, 식탁 만들까? 이걸로 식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.
<laughs> 가로, 가로.
이렇게 쳐야 돼.
이렇게.
이렇게 치면 어떻게 쳐?
양쪽 문 다 열 건데?
옆에는 뭐 왔다 갔다 못하는 문이야, 은주야.
이거 네 개 다 뚫려.
아이씨, 한번 쳐봐. 와, 진짜 안 들어가네.
Black and 베이지 톤 준비했어요. 쿠스토바움 테이블을 또 가져왔습니다. 어?
응. 거기 잡으면 안 되지.
에이, 빨리 와, 빨리.
안 되지. 빠졌잖아, 은주야.
어디, 어디? 아휴?
다 빠졌잖아.
태종아, 뭘 또 질렀니?
은주를 위해서 사줬는데 알리에서 강염 버너 하프 유닛 많이 쓰더라고.
음, 뭐야? 이거 많이 써, 이거?
이거 엄청 세.
이거는 스노피크 안 나와?
이런 거 안 나오지.
아, 그래?
응. 뒤져 뒤져.
좋다. 언니 이거 필요했어.
어.
얼마야?
이거 사만 천 원인가 줬던 것 같아.
싸네?
이따 화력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와.
어마어마합니다.
탕 하고 터지면 어떡해. 일자로 나, 일자로.
아니야, 공간 활용 때문에. 잠깐만.
아니, 아니.
아니,
일자로, 일자로.
그렇게
아, 나 진짜 싫어, 이거.
이렇게 나. 이게 공간 활용을.
힘들어, 보는 게 너무. 이렇게 닿으면은 얼굴이 젖어. 안 돼, 안 돼.
아니야.
일자로 놔봐, 일단은. 이렇게, 이렇게.
아, 그럼 여기가 비잖아. 아, 이거 아닌데.
맞아. 건들지 마. 이거야, 이거.
드디어 저희가 랜턴을 바꿨습니다. 와, 어마어마하게 커요. 저희가 원래 크레모아 그 three phase 미니 세 개씩 갖고 다녔는데 너무 귀찮은 거예요, 진짜. 루메나 오 점 일 맥스 제일 큰 걸로 바꿨습니다. 왜 요걸 골랐냐면 이 확산 후드 때문이에요. 확산 후드. 저희가 노란불을 되게 좋아하는데 노란불 키면은 눈뽕이 생기잖아요. 아우, 눈부셔. 이 확산 후드가 있어서 끼면은 아주 이쁜 불빛을 볼 수 있어가지고 너무 마음에 듭니다. 저녁에도 아주 밝게 지낼 수 있어, 은주야. 이거 하나면 끝나.
저도 오늘 준비했어요. 오늘 약간 레트로한 감성을 내고 싶어가지고 옛날에 구하기 어려웠잖아, 미니마우스커. 그래서 오랜만에 갖고 왔습니다. 와, 이것도 진짜 안 쓴 지 오래됐다, 그치?
되는 거 마, 맞아?
<laughs> 몰라. 크리스마스 에디션이야. 잠깐만 기다려봐요.
빠졌나?
있어, 있어, 있어.
심지 있어?
어, 잘 있어. 나오는 거 보여요?
<laughs> 안 보여.
근데 색깔은 원래 이래도 되는 거야?
몰라. 터지는 거 아니지?
<laughs> 예, 살아있습니다. 기름 준비하셨죠?
기름이 어딨지?
콩기름.
콩기름 넣는 거야?
영롱하다, 영롱해.
여기다 눈 테이블 하나 만들어 보려고.
할 수 있어?
아, 그럼.
금방 해요? 보자.
됐어, 이 정도면 완벽해. 이렇게 죽인다. 아이고, 좋다. 그 날이 많이 안 춥다, 은주야. 뭐야?
아니, 내가 특별한 날이어가지고 준비했어. 새해잖아.
어.
그래서 새해를 다짐하려고 특별한 걸 준비했습니다. 음, 이천이십오 년 푸른뱀의 해가 밝았습니다. 탈리스커와 함께 이천이십오 년에도 따뜻하고 의미 있는 순간들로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 올해는 우리 거부부에게도 좋은 일이 가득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탈리스커 드림. 어우, 탈리스커에서 또 특별하게 거, 겁부부 이름을 써서 선물을 주셨어요. 멋있는 잔에 먹어야 또 좋잖아요.
피칭하자마자 은주야 위스키 먹은 거야? 조져 오늘? 계속 먹어?
아, 영롱하다, 영롱해.
뭐가 영롱하다는 거야? 뽁뽁이밖에 안 보이는데. <laughs> 뭐가 영롱하다는 거야?
<laughs> 여러분, 궁금하십니까? 제가 이번에 또 이거 질렀잖아요. 아, 영롱하다, 영롱해.
잔이야? 위스키 먹으려고 잔 샀어?
이쁘죠?
그냥 유리잔 다이소에서 파는 거 아니야?
Made in Italy. 이거는 내 잔, 이거는 태종이 거.
내 건, 야, 그 집에 물컵 아니냐?
왜 이것도 좋은 잔이야. 오만 원. 이건 십이만 원.
미쳤네 저거.
태정아 저거 랜턴이랑 저거 샀잖아. 어, 나 이거 하나 산 거 가지고 뭐라면 어떡해. 이거는 이런 데다 먹어야지 복이 들어오는 거야. 아, 영롱하다 영롱해. 소리 좋고요. 좋은 일만 가득하게 해주세요. 뭐 하실 말씀 없어요?
어, 건강해라.
네, 알겠습니다. 좋은 일 가득하시기 바랍니다. 헉, 미쳤다.
뭐 똑같구만 뭘 미쳤대.
어, 냄새 좋다.
아.
여보가 좋아하지?
음. 음, 맛있어.
맛있어?
탈리스커는 원래 해산물에 잘 어울리는 위스키거든. 굴에 많이 먹더라.
근데 여보가 굴을 싫어하잖아.
음, 우리는 굴을 못 먹어서 감바스.
너무 세.
아니야.
어, 나 이거 패딩 타는 거 아니야? 되게 낭만 있지 않아?
어.
소리 오졌다.
아, 다 됐어?
응. 됐어.
음.
음. 이거 실패하면 큰일 나지.
음. 와, 날씨 너무 따뜻한 거 아니야?
음.
아, 오늘 날씨가
아니, 봄이야. 근데 내일 눈 오고 엄청 추워진대. 이런 거 만들어서 쓰는 거 재밌다.
그러니까 눈이 있어야 만들지. 아니 사실 요 눈 테이블을 다음 주에 저희 설산으로 백패킹 가는데 그때 만들려고 했잖아. 오늘 만들었어.
이 정도 커야지. 하나 넣고. 와. 음. 눈, 눈이 점점 녹는 것 같아. 뭔가 녹는 것 같아. <laughs> 아니, 녹았어. 이거 뜨거워서 그런 거 아니지? 마늘. 예, 갑니다. 음.
오늘 대설주의보가 있대.
내일.
내일인가?
음, 내일 집에 잘 갈 수 있겠지? 아니야, 잘 들어봐, 소리. 여기 잡아봐. 어, 미쳤다.
아, 나 안 미쳤는데? 아니 여기가 점점 녹고 있어요 지금.
내가 그런 면이 좀 있어.
뭐가 있어? 없어. 어, 없어.
카리스마가 살짝 있어.
칼 없어.
카리스마 있어.
칼은 개 없어. 아,
사람들이 있다고 했어. 옛날에도 나 모르지.
몰라.
아, 또 보여줘?
뭘 보여줘?
보여줘?
아니?
아, 저희가 있는 곳은 C, C존에서 육, 육 번입니다.
육 번.
씨 육 번 자리.
옆에가 오 번?
저희가 C존에서 제일 구석에 있는 겁니다.
와,
여기가 계곡 앞이라서 여름에 시원할 것 같아. 제가 생각한 명당은 여기 이 자리예요. 몇, 몇 번이지?
이게 몇 번이야?
비 원. 공용 화장실, 개별 화장실이 있는데 아무튼 개별 화장실이 되게 깨끗해가지고 구경 좀 시켜드리려고 해요. 개별 화장실, 개별 화장실. 몇 번이었지?
또 비번 까먹었지. 또 뇌 굴러가는 소리 난다. <laughs> 아, 이거 너무 좋아 나.
너무 좋지. 우리 집 화장실보다 더 깨끗해. 이렇게 구경 잘 하셨나요?
야, 다 먹었어?
빵 다 먹었어. 아, 이거 오천 원인데.
빵을 아주 조사놨네. 고양이 자식.
어디 갔어?
몰라, 위로 갔어.
어쩐지 체리가 떨어져 있는 거야, 여기.
응.
아, 못 살아, 진짜.
와, 씨, 도둑이 있었네.
도둑고양이.
잘 잤어?
응, 어제 세 시 반에 일어났잖아. 아, 어.
배고파.
제일 무서운 말. 배고파.
뭘 하시게요?
시즈닝이요. 아, 딱 좋네. 아니, 보통 소고기에 그 가니쉬 야채들 많이 볶아 먹잖아요. 근데 나는 이거 감자를 엄청 좋아하는데 프랑스 음식이더라? 감자볶음 한번 먹어보려고. 야, 지금 다 잘 나온다. 야. 맛있겠다. 양념이 돼 있어. 딱 내가 좋아할 것 같지?
응.
감자랑 얘 빈 그거네. 근데 기름이 돼 있고 양념이 돼 있어.
응.
이거 볶아가지고 옆에 사이드로 해서 먹으려고요. <gasps> 됐죠?
됐어? 짠. 아, 맛있어.
태종이가 산 사만 원짜리 강염 버너 화력이 얼마나 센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? 어우, 어, 어우, 깜짝이야.
오, <laughs> 오, 오, 야.
야, 이 센 불에 일, 이 분이었거든?
야.
야, 잘 샀다.
야, 밑에 나무 타는 거 아니겠지?
어디 얘? 아니야, 내가 줄여야겠다.
어.
헉, 엄마, 뭐야?
요,
아, 뭐야? 뭐야, 뭐야?
왜 줄여, 줄여?
아니, 이거라는 거야. 아, 짜증나, 이씨. 얘 왜 이래?
아, 아니, 호스가 길어서 그래.
어, 왜 이래? 사지 마세요. 근데 왜 밖으로 붙냐고, 물이. 이거, 이거 사지 마세요.
<laughs>
이게 센 불인가? 아니, 화나요, 내가 이런 거는. 왜 이래? 아, 진짜! 아, 짜증나! 아, 얘 왜 이래? 아, 사지 마세요. 사지 마세요, 이거. 팡! 하고 터지면 어떡해.
안 터져. 터지진 않아.
아, 너무 싫다, 이 소리. 시리야, 이 분 알람.
뭐야, 얘 왜 이러냐. 지랄 발광을 다 하냐.
내가, 아니, 이 분 안에 앞뒤로 건물 튀기듯이 하랬잖아. 이건 중불도 아니고 소불도 아니고 뭐여.
알아서 제어를 하는 거야.
<laughs> 아, 진짜. 아, 진짜 왜 이러니. 너무 리뷰 안 봤어?
리뷰 봤어. 세, 확 세게 틀어야 되나? 어, 세게 틀 땐 괜찮네.
왜 조절을 못하네.
이건 웍에다만 써야 되네.
와, 맛있겠다.
버려.
시리야, 오 분 타이머. 음, 리리리리리. 와, 맛있겠다.
음, 음, 음,
맛있어? <laughs> 음이, 음만해. 여보, 야채도 먹어봐, 맛있나?
아,
응? 맛있어?
음,
음!
아,
야, 이 잔에 먹으면 뭐, 물도 맛있겠다, 야.
뻥, 뻥치지 마.
이게 스테이크 소스인데.
맛있어.
왜 잘 어울린다.
음,
여기 들어있던 거. 맛있어?
음. 소고기에 쌀밥 먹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.
왜 안 먹어?
응?
이거 새우살 같은데?
음. 오늘 진짜 알찼다.
알차게 놀았지?
올해 눈을 원 없이 본다 진짜.
어, 희한하게 가는 데마다 눈이 있어.
응. 응.
사람들 눈썰매 많이 타던데 눈썰매 한번 타보고 싶어.
음. 눈썰매?
응.
어디 가야 되냐?
요즘 많이 가는 데 있던데. 한번 찾아보자. 또 집에 가자마자 바로 짐 싸야 되네?
그래. 다음 주는 오랜만에 한 백패킹을 한번 나가보려고 해요. 백패킹을 최근에 못했냐면 은주가 몸이 안 좋았던 것도 있지만 왼쪽 다리 발가락이 조금만 추우면은 발가락이 어, 감각이 없어서 발가락만 너무 아파.
혈액순환 안 되나 봐.
조금 막 풀어주면서 걷고 걷고 해서 하면 한 1시간 지나면 또 쫙 풀려. 그 뒤로는 괜찮아. 그 한 시간 기간이 너무 힘들어 난.
발가락 핫팩 사야겠다.
발가락 핫팩 몇 번 써봤지. 안 돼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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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있어야 돼, 근데.
안 돼. 그러니까 이렇게 오토 캠핑 와도 피칭하고 나면은 이쪽 발가락이 너무 아파가지고 하루에 이십 킬로미터, 삼십 킬로미터씩 걷고 그랬는데.
나 어떻게, 그, 그러고 나서 어쨌든 말하고 싶은 건 그거야.
음,
건강에 유의하면서 자기 몸에 맞게 해야 돼.
음, 맞아.
너무 그때는 무리했어, 나.
무리해서는 안 돼, 이제. 나이도 있고.
그래야 길게 할 수 있는 거야, 뭐든지. 알겠어?
예.
조금만 추위 견디면 따뜻한 봄이 또 올 것 같아, 그죠?
음.
응. 열심히 나가보려고 합니다. 올해도 겁누, 겁누나티비 잘 부탁드리고요. 오늘 영상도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